샌디 필라테스, 코어 필라테스. 먼저 바로 누운 자세에서 다리는 tabletop 90도 curl up으로 고개를 들어주시고 손은 허벅지 옆에서 스타카토처럼 왔다 갔다 하실 거예요. 위아래로 다리를 뻗어주시고 허리가 뜨지 않는 범위까지 다리를 쭉 내려주세요. 이때 다리를 내릴 때 허리가 아프신 분들은 무릎을 구부린 상태에서 실행하세요. 지금 보여드리는 영상은 점점점 단계가 올라가는 거예요. 이 단계가 힘드신 분들은 다리를 구부리고 운동해주세요. 허리가 뜨지 않아요. 허리가 바닥에 붙어있는 상태까지만 다리를 내려주세요. 내리고 목을 왔다 갔다 목을 풀어주세요. 두 번째 동작은 머리 뒤로 손, 다시 tabletop, 마시고 내쉬면서 다시 curl up, 시선은 배꼽 봐주시고 다리를 쭉 펴서 후 내리실 때 허리가 바닥에 붙어 있어요. 다시 criss-cross, 발과 다리를 교차로 크로스, 다시 다리는 뻗어주세요. Criss-cross의 자세한 영상은 유튜브에 있으니 참조해주세요. 다시 내려와서 목을 왔다 갔다 풀어주세요. 자, buttock stretch. 한쪽 다리를 양반다리로 해서 무릎에 올리고 양반다리 한쪽 다리는 밑으로 밀어내고 다른 쪽 다리는 가슴으로 당겨주세요. 마시고 내쉬면서 반대, 양반다리 한쪽 다리는 바닥으로 밀어내시고 90도 구부린 다리는 가슴으로 당겨주세요. 마시고 내쉬면서 relax. 이 모든 동작을 두 번씩 반복하시는 거예요.